리허설입니다. 아직 공연 진행 아니고요. 리허설 먼저 진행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스믹의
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저희는 얼간이입니다. 아니요, 저는 코스믹의 예쁨을 담당하고 있는 코스믹에서 쪼꼬미를 담당하고 있거든요.
다시, 다시.
우리 귀염이 여진이. 코스믹의 옥수수를 담당하고 있는. 지금 찍고 있어요. 아, 오늘 정말 멋지게 다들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는데요. 저도 오늘 유자 많이 틀렸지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다음에 또 멋진 공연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유자TV 구독, 좋아요. <laughs>
여기 이제 B 해야 돼. B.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즐거운 버스킹이었습니다.
정말이죠?
당연하죠. 조금만 미끄러지지 않았다면.
저희 반 애들은 아무도 오지 않았더라고요. 다 옷 사러 가고.
당황스러웠는데 저번 공연보다는 괜찮았어요.
지켜야 돼.
뭐지? 드랙이 떨어지려고 해가지고 그거 신경 써가지고 틀렸어요.
응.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이제 끝난 거죠, 공연? 아예.
공연 끝났어.
아쉽네요.
다 틀렸어요.
멀티가 다 틀려. 아주 그냥 다 해먹더만.
다 틀렸어요.
아주 너
잘했어요. 엉덩이 부딪힌 소감.
하지 마요. 아까 저 빨리 공연하고 싶어요.
얼른 나. 멍충아. 떨렸지만 재밌었습니다. 와.
열심히 한 게 다 보여줘서 너무 뿌듯했어요. 제가 뭔가.
못했어?
네.
다음에 같이 합시다.
네.
응.